자, 어떤 종목인가요?
파미셀입니다.
어떤 거요?
파미셀.
아, 파미셀.
네.
<laughs> 자, 매수 가격하고 비중이 어떻게 되세요?
매수가는 17,000원이고 비중은 한 5% 정도 됩니다.
17,000원에 사셨어요?
한 4년 정도 됐습니다.
아, 그래요. 1, 2, 3, 4.
네.
아, 그러네요. 이거는 지금 문의 주신 게 보니까 추가 매수를 물어보시려고 하는 것 같은데?
추가 매수, 네, 네.
이거 추가 매수 할 수 없어요.
추가 매수를 벌써 한 몇 달 전에 종목상 신청하니까 7,000원 올라서면은 추가 매수를 문의를 해봐라면서 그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.
제가 저하고 상담하셨나요?
글쎄, 그런 것 같는데, 제가, 예.
아마 파미셀은 제가 7,000원에 올라왔을 때 추가 매수라고 이거는 얘기를 안 했을 것 같아요.
아, 그럼 매니저님은 다른 분이라도 이데일리는 맞기는 맞거든,
왜냐면 제가 이제 혹시 뭐 제가 착각할지 모르겠는데 저는 파미셀은 이제 추가 매수를 하기에는 이제 조금 위험해요.
아, 그래.
네, 위험성이 있는 종목이에요. 이 회사가 워낙에 이 주가의 등락이 되게 이제 세요. 그러니까 떨어질 때는 사실 그 하락의 끝자락이 어딘지 가늠이 안 되거든요.
네. 네네.
근데 이제 비중이 지금 5%인데 혹시나 제가 물어볼게요.
네.
혹시나 그 금액이 조금 이게 크게 들어가셨어요?
네. 아니요.
금액은 크지 않으세요?
조금 더, 120조.
그러니까 금액을 물어본 건 아니고요. 이제 감당할 이제 예를 들어서 추가 매수했을 때 주가가 떨어져도 크게 타격을 받지 않을 정도의 금액인지를 좀 물어보려고 했던 거예요.
네, 네. 그래. 네. 근데 전문가님, 제가 물어보고 싶은 거는 제가 지금 3, 5% 사가인데 5% 정도만 더 사면 어떨까 싶어가지고요.
그래서 제가 이제 그것 때문에 물어본 거예요.
네네. 아, 네네.
왜냐면 추가 매수를 해도 5% 정도는 할 수는 있는데 그 금액을 혹시 떨어져도 손실이 나도 내가 좀 크게 감당을 이제 못할 정도의 금액이 크게 들어갔다면 그럼 추가 매수하면 안 되잖아요.
네. 네.
그래서 그 정도의 금액이 들어갔는지 그걸 물어본 거예요.
안 큽니다. 안 큽니다. 네.
그 정도가 아니라면, 네, 그 정도가 아니라면 이번에 한번 7,000원 찍었잖아요.
안 큽니다. 네.
그러니까 한번 흔들 거예요.
네.
만약에 흔든다면 그때 추가 매수할 수 있는데 올라갈 때 말고요. 지금 지난번에도 한번 보세요. 이렇게 올라가니까 이제 급락을 해버리잖아요.
네, 네, 네.
네, 한 번에 상승이 나왔어요. 이게 어디까지 올라갈지 사실은 알 수는 없어요. 지금으로선. 근데 만약에 여기서 한번 이제 어쨌든 중간중간 밑에서 지금 반등이 나오고 있다라는 건 그래도 어느 정도의 상승에 대한 그 기대감을 가질 수 있는 정도의 가격이에요.
네.
여기까지는.
아, 네.
네, 그래서 이번에는 이제 올라갈 때 따라붙는 건 말고요. 한번 올라가지고 눌리면 나중에 6,000원 아래로 내려오면 그때 추가 매수를 한번 하실 수 있어요.
네. 네.
아,
올라갈 때가 아니라 이번에 올라갔으니까 한번 눌렀을 때 6,000원 아래예요.
아, 내려올 적에.
네. 그래서 눌러주면 그때 6,000원 아래에서 한번 5%는 추가 매수 가능하고요. 근데 이거 추가 매수 한다고 해서 무조건 내가 손실 안 보고 나올 수는 없어요.
네. 아,
왜냐면 뭐 매수 가격이 너무 높아가지고 단가가 떨어져도 너무 높아요.
네네. 네.
그래서 이번에 만약에 추가 매수한다고 하면 나중에 목표가는 한 10,000원 정도 이제 잡고 가시고 나중에 10,000원 정도 왔을 때 어떻게 해야 될까요?
네. 네.
그때 어떻게 해야 될까요? 전화 주세요. 아시겠죠?
아, 네네네.
네.
네.
추가 매수 여기에서 하시면 밑에서 하세요. 꼭 하시려면.
네, 6,000원 밑에서 해가지고 10,000원 오면은 다시 전화 드리겠습니다.
네, 맞아요. 네. 다시 연락 주세요. 네, 또 봐드릴게요.
네.